안녕하세요. 완도수산입니다. 오늘도 힘찬 하루 되세요. 오늘은 월요일입니다. 십 대 대먹갈치하고 오미 특대 먹갈치를 경매받았습니다. 십 미 대먹갈치는 사 지 정도 나오고요. 보시는 것과 같이 사이즈 굉장히 좋은 걸로 경마, 경매받았고 물 좋은 걸로 경매를 받았습니다. 오 미짜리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오늘 풀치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 풀치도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. 풀치는 뭐 젓갈로 담으셔도 되고 작은 거는 조림해 드시거나 좀 더 큰 거는 구워서 드셔도 됩니다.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. 그래서 풀치고요. 가격도 저렴한 편입니다. 삼십 미 병어 경매 받았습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사이즈 좋고 물 좋은 걸로 경매 받고요. 사이즈는 대, 중대 사이즈, 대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삼십 미 병어를 좋아하신 분들은 꼭 삼십 미만 찾고 계십니다. 그만큼 삼십 미 병어는 조림으로 드셔도 되고 회로 가능합니다. 중하새우죠. 지금 한창 잘 나가고 있고 지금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이, 하나입니다. 음식 활용도가 너무나 좋은 중하새우고요. 이게 자연산이다 보니까 양식하고 너무나 맛이 다릅니다. 그래서 중하새우를 듣는 분들은 꼭 중하새우를 찾고 계십니다. 너무나 맛있는 것 중에 하나죠. 그리고 고급 생선 중에 하나인 금태를 경매 받았습니다. 금태 같은 경우는 정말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고요. 금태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이것만 찾습니다. 화면 보이시나요? 오늘 목포판장에 나온 목포 먹갈치 모습입니다. 이렇게 한 배에서 이렇게 대갈치나 십미나 삼 미짜리 위주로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, 이 사이즈들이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요. 오늘도 굉장히 가격이 좋은 상태입니다. 삼 미짜리는 한 일, 한 구백에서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나오고 있고요. 여기 뒤쪽에서 저희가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. 보시다시피 이렇게 대갈치 위주가 많이 나오고 중대갈치는 많이 안 나온 상태입니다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대갈치고, 그리고 오늘은 풀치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이 배에서는 풀치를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많이 잡아왔고요. 풀치의 모습 보이시나요? 오랜만에 이렇게 풀치가 나왔습니다. 그만큼 오늘 풀치 가격도 좋고 물도 좋은 걸로 경매를 받았습니다. 풀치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풀치만 드시더라고요. 그리고 중하새우고요. 저희도 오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하새우를 경매를 받았습니다. 물도 굉장히 좋고 이렇게, 어, 물도 좋은 걸로 경매 받았고, 보시는 것 같이 중하새우 좋아하신 분들은 꼭 중하새우를 드시고 계십니다. 중하새우를 깔 때 얼음물에 담가놨다가 까지면 굉장히 잘 까집니다. 그만큼 중하새우를 까는 게 힘들지만 맛이 너무나 좋은 중하새우 중에 하나입니다.
목포판장 앞쪽 라인에서 찍은 모습인데요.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목포 먹갈치, 오른쪽에는 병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이제부터 안강망 물때가 계속 나오는 시기인데 내일도 배가 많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아시다시피 앞, 앞쪽은 항상 좀 더 큰 사이즈 위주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. 앞쪽 라인에는 삼 위 먹갈치가 보이고 있습니다. 삼 위 먹갈치는 마리당 구백에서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나오고 있고요. 저희가 이쪽 배 라인에서 경매를 받았는데요. 이쪽 배 라인이 특히 사이즈가 굉장히 좋았어요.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 좋았기 때문에 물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받으신 분들은 굉장히 만족하실 거예요. 저희가 경매를 받을 때 항상 어, 물이 좋으면 굉장히 가격이 좋고요. 사이즈도 좀 굉장히 좋으면 가격이 좀 더 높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가격이 뭐 낮다고 계속 받는 게 아니라 물 좋은 걸로 위주로 경매를 받습니다. 앞쪽 라인에 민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. 오늘은 민어가 많이 안 나온 편입니다. 어, 이 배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목포 먹갈치 모습이 보이고 있고, 오늘 안강망 배에서 목포 먹갈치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. 어, 먹갈치를 깔 때 뒤쪽 라인은 좀 더, 어, 십 미나 이십 미 갈치가 있고요. 앞쪽 라인에서부터 오 미, 사 미, 삼 미 갈치 이렇게 순으로 배선을 합니다. 보시는 것 같이 이 배에서도 목포 먹갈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참돔은 그렇게 양이 많이 나오지 않았고요. 참돔은 벚꽃 필 때 먹을 때 살이 뚱북뚱북 오르고 굉장히 맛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맘때 드시는 참돔이 가장 맛있습니다. 어, 목포 먹갈치 모습이 계속적으로 보이고 있고요. 앞쪽 라인에서는 삼 위 먹갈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배마다 이렇게 똑같은 사이즈여도 어, 크기나 신선도에 따라서 경매 가격이 달라집니다. 오랜만에 목포 참조기가 나왔습니다. 어, 참조기는 아시다시피 온 국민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고요. 굉장히 온 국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고 가장 많이 나간 것 중에 하나입니다. 어, 보시는 것과 같이 파조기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백사십 미 파조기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. 이 앞쪽 라인에서 보면은, 어, 큰 사이즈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깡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. 오늘 오랜만에, 어, 굉장히 많은, 어, 조기들이 많이 나는데요. 어, 저도 이렇게 조기들이 많이 나온 모습 보니까 저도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정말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